안녕하세요. 이안공인 송중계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이 차선 버스도로 바로 인접한 접근성 아주 좋은 당진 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천 저수지 인근 순성면 성북리에 위치한 아늑한 산 아래 매물입니다. 토지 면적 오백이십일 평에 국유지 백 평가량을 더 이용 가능하고요. 지목은 정과 유지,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국유지인 도로와 배수로가 바로 인접해 있어 건축행위 가능한 본매물의 매매가는 일억 삼천오백 초급매물이고요. 확정가입니다. 순성면 소재지까지는 삼 점 사 킬로미터 차량 오 분 거리고요. 당진 아이씨 십 킬로미터, 당진 시청까지 거리는 칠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절반가도 안 되는 초급매물, 아늑한 산 아래 매물이고요. 국유지인 도로와 배수로가 바로 인접해 있는 토지로 건축행위 가능하며 이 차선 버스도로를 끼고 있어 진입로와 접근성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본매물은 주변 시세 대비 절반가도 안 되는 가격의 초급매물입니다. 국유지 백 평 정도를 더 넓게 사용 가능한 공기 좋은 산 아래 건축행위 가능한 매물이나 현장에선 작은 철탑도 보이는 단점도 있는 매물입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위성사진으로 토지 모양과 면적 먼저 확인하시고요. 본매물 바로 옆으로 인접한 국유지 부분을 더 사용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상 영상입니다. 이 차선 버스도로에서 빠꼼히 바라본 아늑한 토지 모습이고요.
아름드리 벚꽃나무가 포근히 감싸안은 매물로 제법 프라이빗한 토지입니다. 진입로와 접근성 아주 좋은 토지고요. 상수도 인입 가능하며 인근 전봇대에선 전기도 무상으로 인입 가능한 토지입니다. 본매물 주변으로는 국유지인 도로와 구거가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아늑한 산 아래 건축행위 가능한 당진 토지 매물입니다. 본매물 바로 옆으로 흐르는 작은 실개천도 국유지입니다. 본매물 주변의 토지는 평당 오륙십만 원이고요. 본매물은 평당 이십육만 원, 절반도 안 되는 가격의 초급매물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매물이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항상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